요시 오빠 왜? 왜 오빠 불렀어?
너 배속하지?
어?
배속.
어, 좀 할걸? 몰라, 그냥 삐로는 대로 살아.
나 연주. 자, 여기 앉아. 우리 제 친구 앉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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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 유튜브처럼 찍어줘.
아, 어서 와.
아, 테일이 없어 있지?
아니야, 일, 이, 삼이 있어. 엔믹스, 뉴진스,
어, 어서 와.
어, 태용인 것 같은데.
에스파.
오케이.
와.
여기서 보세요.
테일이다. 어, 테일이다.
구경해. 괜찮아, 구경해도.
아이씨. 아,
뭘, 뭘
이마 본심이 드러나시면 안 돼요.
망했는데요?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아, 스티커 이쁘대.
너가 테일보드를 샀으니까 테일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게 구경해도 괜찮아.
아, 엽서는 원래 테일이야.
어, 이거는 구경해도 괜찮아.
우와, 이쁘다.
다 구경, 이거 알아.
확실히 문테일은 사진빨이.
어, 앨범. 누구, 앨범 이름 누구 찾은가?
빠이. 화, 카메라 쪽 보셔야죠, 선생님.
아, 죄송해요.
오, 세븐틴 앨범 많이 봤는데요. 놀란 척 좀 해봤습니다. <laughs> 혹시 최애가 누구시죠?
저 민규예요.
아, 민프입니다.
민규는 민프예요.
규프인가? 민프래요.
네.
민프, 민프.
아, 어쩐지 밍밍밍 거리더라. 어, 포카 몇 개죠?
두 개예요.
와씨. 에스엠은 보셔야 합니다.
어떡해.
와씨, 개.
아니, 근데 여긴 멤버 열두 명이잖아.
하나.
오, 씨.
<laughs>
아, 재밌다.
조심하.
야, 여긴 민트 뽑는 게 제일 나아. 니가, 니가 한 거야.
최, 최애인가요?
아니요?
차예요.
차이, 아.
너무 예쁜데?
좋습니다. 원래 루카스 뽑고 나서도 체이를 나. <laughs>
이거 비닐을 쟤네가 뜯어갖고.
다시 반응을 해봐.
네, 엽서 보여주실게요.
좋아 죽겠다.
<laughs>
잘 나왔다.
야, 김민규 너무 잘생겼다. 와.
어, 자, 잘 샀네.
아니.
아, 미쳤어.
잘 뽑, 잘 뽑았네.
괜찮네.
잘 뽑았어.
난 테일이 나왔는데.
그래.
테일아.
손 떨렸어.
또 있어?
얘는 보컬팀이겠지? 어, 아, 아니? 이제 랜덤.
요거 깍두기인가?
네.
어머, 뭐 이리 깍두기를 많이 해놨어.
이거는 그 남직사일걸?
하나, 둘, 셋. 어? 누구, 누구죠?
정한, 정한이, 정한이요.
정한, 정한. 아, 투정한이 나왔네요.
나 투 정한. 와, 미쳤다, 오늘.
뭔 소린지
<clears throat>
이해가 안 되나?
조심도 좋나.
뭐 한 거야?
해찬하는 법.
누구들 다 아이폰 갖고 다닌다.
저는 갤럭시예요.
이게 갤럭시인가 뭐인가.
저도 갤럭시. 아, 다 갤럭시구나.
에? 다 갤럭시 갖고 다닌다. 에? 누구들 부모님들이 진짜 좋은 부모님들이다. 에?
오케이, 일단 리나 얼굴 볼게요.
대단하시다.
우와.
공부도 가르치고.
우와. 이쁘다.
근데 이거 윈터가 진짜 예쁘던데?
아따, 저놈의 애기들은 그냥 저렇게 예쁘게 나오니 그냥.
내 포카 윈, 윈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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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닝이다.
오, 닝닝이다!
닝이 너무
야, 근데 이쁜데?
아, 또 씨디도 예쁘다. 예쁘게 나왔다. 씨디도 왜 저리 섹, 섹시하게 그냥.
<laughs>
진하게 그냥.
아니야.
이게 끝인가, 진짜?
어, 아니, 에스엠 보통 그러잖아.
하나밖에 안 넣어줘?
와, 진짜 쓰레기다.
아니야, 근데
그거.
와, 씨, 에스엠.
저기요.
네?
아, 뉴진스.
잘 나왔다.
아, 에스파.
뉴진스 사.
에스파. 뉴진스.
나 혜린이 천 원에 살게.
그래.
나 혜린 좋아해.
뉴진스 사. 어, 이것도 경문데?
어서오세요. 예, 어서오세요.
개 격하게 돼.
너 포카 몇 개 들어있는지 모르지?
여기 겁나 많이 들어있잖아.
래피가 좀 비쌉니다.
그니까 거의 다 포카 아니냐?
어.
열 개인가?
묶어.
어, 패키지가 되게 이쁘네요.
어, 그래, 그래, 구경하고 가려면 국내 가기가 좀 비싸요.
아, 빨리 뜯으세요.
죄송. 죄송쟁이래.
어.
큐알을 가려.
근데 포카가 많다 보니까 긴장감이 없다.
아니, 근데 전 멤버 다 했잖아.
뭐야?
아니야.
아니. <laughs> 다이브. 민지.
어, 민지 너무 이쁘네요. 어, 한이 너무 이쁘네요.
나 한이 너무 예쁜데?
아, 다니엘 너무 이쁘입니다. 어, 혜린이! 어! 아, 혜린이 좋아요. 아, 혜인이 너무 이쁩니다.
민지.
어, 맞아, 이거.
굉장히 이쁜 것 같네요.
한이 너무 예쁜데?
아, 다니엘 좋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와, 혜인 이쁘다.
이렇게 딱 열장 들어있네. 다섯 명 해가지고.
아, 민지 진짜 이쁘다.
따로, 따로 있는데.
아니, 아니, 요건, 요건 산 거 아니야? 어, 산 거 아니야.
링씨가 나오길 바라며.
그냥 놔둔 거야. 응, 응.
링씨가 나오길 바라며.
응, 네, 김민규.
어, 빼면 살까?
아니, 그냥 비벼.
그냥 비교.
아, 칼 줄까?
네.
칼 줄게.
아니, 이거
아니, 안 뜯어지.
이것도 못 비벼서.
이렇게 비벼야 돼.
이렇게 바닥에 놓고.
어, 어, 됐어요, 됐어요.
아, 괜찮아요.
어, 했어?
네.
괜찮아요. 괜찮아.
지금 그게 떨어졌나 봐. 또 주문해놓을게. 응, 주문해놓을게. 세트로 살라고? 아, 더 살라고? 어, 어쨌구나. 떨어졌다. 내 신경 세고 또 다음 주에 주문할 거야.
거의.
연락처 적어놓고 간다.
오이.
연락해줄게.
어?
어, 얘도 튀어나왔는데?
아이씨.
어?
그럼 최애 나온다.
아, 그럼 가깝네.
원우?
걸어서도 온지.
근데 뭐 디노? 디노?
연락처 적어놓고 가. 응, 그래. 딱
승철. 나 왜, 어.
승철이야, 제가?
승철이.
너 반응이 너무 미덥지근한 거 아니야?
나 왜. 아. 야, 너 약간 테일 나왔을 때 악한 거랑 똑같은 거야.
아니, 아니, 좋은데.
아니야, 테일이 너무 많이 나와. 나 테일잡인가 봐.
아, 맞음.
칠 살 때마다 테일 나와.
가만 요거 그거 뭐인가?
아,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기운을 무찌르기 위해서 다른 멤버를 샀어야지.
우리 돼.
<laughs> 울핑이 돼.
아, 나 질주 사려 했는데.
들어가서 구경해.
질주가 두 개 있어서.
정기 앨범 가면서 요거 남 번호가 몇 번이야?
아, 씨. 제발 트레저야. 아, 아, 얘, 아, 씨. 아, 존나 많아.
나 근데 나 이제 사실 앨범에 해찬 포카가 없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 앨범을 너무 많이 샀는데 해찬이가 한 번도 안 나왔어.
그거 다 제가. <laughs>
그 막 남친대 해찬 포카 같은.
맞음.
또 살까?
그래, 너까지 하나 사. 너 에리사.
이미 두 개 샀어. 더 이상 안 돼.
나는 돈이 없기 때문에.
아, 어떻게 들고 가?
이거
가방에 잘 넣어봐.
<laughs>
물론 내 가방에 들어가면은 너가 집에 오늘 못 가지고 갈 수도 있거든?
맞아.
<laughs> 너네가 계속 맡겨놓고 맨날 까먹어.
아, 긍정적, 적극적 아니.